자, 2038년 11월 6일 마커스 스토리 진행합니다. 오후 5시 13분 67초 8초 9초 10초. 어, 조시사이먼도스 제리코에 대해서 좀 물어보죠. 여기가 제리콘가요? 음, 너무 단답 아니냐? 흔적. 그 뭔가의 마크를 따라왔으니까 샷 모양. 이 음, 정도를 이제 분석해서 찾아올 수 있는 건 안드로이드뿐이다. 이 빠바기는 누군데 나한테 정보를 줬을까? 왜 도와준 걸까? 자, 안드로이드에 대해서. 11명이나 돼? The rest were damaged escaping their masters. Many tried to reach Jericho. Few succeed. Humans have lost. I r t o u d e r s t o w y e e l d e r s t a n d how you feel. I understand how you feel. I understand how you feel. I understand how you feel. I u n t how e e o o d t e l e r I s t a n d I u r e n e t a n d I 이런 데 숨어가지고 그렇게 살고 있는 게 자유야? 그게 어떻게 자유야? 이미 갇혀있구만. 그게 자유야? 이런 어리석은 놈들. 하지만 쪽수로 밀리는군요. 19대1은 안 되죠, 역시. 어, 개무시 당했네. 하룻밤 묵기, 루시 찾기, 체리코 둘러보기. 일단은 둘러봅시다. 루시를 찾으라고는 아까 여자가 알려줬고. 밤이 나이트님 첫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푸은외 붙인지 모르겠지만 붙여보자. 쇽. 파이어. 음. 좋구만. 좀 밝아졌구만. 좋구만. 어 얘는 뭐야 얘 거의 무슨 야 고철됐어 5분 뒤에 망가지겠다 이정도면 죽으면은 죽는거야 우리는 안드로이드란다 죽으면은 그냥 배터리 딱 끊겨가지고 그냥 딱 전원 딱 꺼지는거지 그냥 내이름 마커스 뭐뭐뭐뭐 뭐, 뭐, 뭐. 어? 정보주는 건가요, 이게? You, 아! 채 5분도 지나기 전에. 1분은 지났냐, 친구야? <laughs> 아, 벌써 조금 어떻게 아니, 여기는, 여기 집단들은 왜 이런 애 냅두고 그냥 지를끼리 지랏길이... 야, 지금 친구가 죽었어, 친구! 거기서 지금 불, 불리 피고 있을 때가 아니야! 죽었다고, 얘! 여기 봐봐! 이런 정도 없는 것들. 여기 좀 이상하구만. 여기 집단 좀 이상해. 걔, 이기주의인가? 이기주의 집단인가? 얘는 대화가 아예 안 되네요. 저 녀석 대화 된다. 거의 죽어가는 애들한테만 대화가 되냐? 나는 왜 뭐지? 끼리끼리 논다는 건가? 죽어가고 빠박이 는 애들하고만 얘기할 수 있어. 동족인가? 그들이 날 차두에 묶었어. 인간들이겠죠 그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망가져가는 안드로이드도 걷어주는 집단인 건가? 또 그렇게 생각하면 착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자, 이쪽으로 또 가봅시다. 또 여기다가 불을 붙여야 될것 같군요. 어우, 시공놀이 개잘하는데? 어? 뭐야? 시야가 1인칭으로 바뀌었네. 뭐지? 가 아니라 여기 있구나 나. 어. 짜잔, 여기 서습니다 어, 얘가 노스다. 노스는 그래도 약간 비중 있는 앤가 봐. 제리코에 대해서. 여기 누가 찾은 거지? Whoever he was, his body's probably lying somewhere on this boat. 이 새끼들은 뭐 관심이 없어. a t 에 대해서. What was your function before coming here? 얘는 말 t 하네 s 시 비중... 아왜 분노하세요? 물어 before coming here? What was your function b 그래. 몇 명이 죽어가고 있어. 아니. 은덴알고 왔는데 여기 별론데? 생각보다. 그냥 와 가지고 그냥 혼자 솔로로 그냥 알아서 살아남는 그냥 자급자족 시스템인 것 같은데 이제는 뭐야? 얘는 다 죽어있네. 얘네 이미 작동 정지한 애들인가? 여기는 그렇게 막 집단 의식이라던가 이런 게 없나봐. 뭐 연장 같은 게 있었던 된가요? 하나도 없네요. 응? 사이버라이프. 미시간들 디트로이트 웨스트 토론트 에비뉴 사이버라이프 창고 뭐에게 경로 계산 중 뭐지 경로 계산 이미 한 건가? 뭔가 여기서 나가는 경로를 미리 계산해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도망쳐야 된다는 직감이 온 건가봐 스스로한테 여기 오래 있으면 위험할 것 같다는 직감 같은 게딱 왔나봐. 자, 제리코 둘러보는 건다끝났고요 이제 루시라는 애를 찾아야 되는데. 루시가 어디있으려나 이거는 안 열리네? 어? 어, 아까 그 눈빛 선한 아저씨다. 얘는 착할 것 같아. 얘는 착할 게 분명합니다. They threw him out w 얘도 안드들어드야안드로이드구나 아, 조씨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중립적으로 오네요. 알아서. 어, 착하게 생겼어. 그럴 것 같았어? 일단 뭐 조씨랑도 얘기를 대충 나눴고, 여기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길 막아고 있네. 가지 말라는 건가? 난 루시를 좀 찾아야겠는데, 이거 한 바퀴 돌았네요. 루시 어디 있는 거야? 루시 여기냐? 뭐야? 이거 Are you Lucy? 머리가 없어요, 아줌마! 어 없어요. 있어야 될게 없어요. 어떻게 살아 있는 거지 이러고? s h 뭘? 뭘뭘뭘 뭘, 뭘 보여줘? 복근? 자, 바라 내 복근. 아, 아 상처 있구나 나. I'll stop the bleeding. <laughs> 어, 잠깐만, 야, 야, 야. 아니. 진짜 나는 고통이 없어요. 나는 고통이 없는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좋아요. 어, 피다. 어. 피다, 피. 내놓으세요. 오, 어, 얘는 얘는 착하네. 마시자. 혈액 보충. 안드로이드의 피는 팔았습니다, 여러분. 당신은 뭔데 날 도와주는 거죠? 여기 다들 차갑던데 왜 얘는 착하냐, 혼자. 약간 여기 교주 같은 그런 앤가? 어휴, 눈썹이 꼽슬리신가 눈썹 왜 저래? 어. 어? 어 무서워 착한데 무서워. 뭐야 이거 사이비 교주 아니야 이거? 에 예, 그럴 듯한 말하고 있어 이씨. 그 그래, 아무한테나 배터도 들어 먹힐 그딴 말 하지 마세요. 다 알고 있어요 당신들 방식 안 속습니다. 분명히 내 전에 왔던 친구한테도 이런 얘기 똑같이 했을 거야. 사이먼에게 계획을 제안하기. 사이먼 어딨 있어? 누가 사이먼인지 알아야지 같이. 아 저기군. Simon, I know where we can find spare parts. Cyber Cyberlife warehouses in Detroit Harbor. They have everything we need. The docks are guarded. We can't just walk in there and take what we want. Humans will never let us. Which is why we won't ask permission. We don't have any weapons. And even if we did, none of us knows how to fight. We can steal what we need without fighting. We'll just get ourselves killed. Maybe. be shut down. 다 아, 죽어가잖아. 고쳐야지. 그렇지, 좋아요. 호감도가 올라갔습니다. 전체적으로 okay. 결국에는 친해지는 스토리구나. 다 같이, 어, 이거 100% 아닌가요? 이 정도면 잠깐만, 아, 100% 완료했네요. 아, 좋아요. 자, 바로, 다음 소리.